보통 건강검진센터에서는 패키지로 되게 비싼 값에 묶어서 한마디로 팔죠. 각종 CT, MRI, 내시경, VIP 패키지 이래가지고 피검사도 하는데 이런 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뭐 200만 원 제가 묶어서 하는 걸 많이 봤거든요. 솔직히 그런 것들은 필요가 없다. 저도 사실 보고 이게 무슨 검사지 하는 검사 되게 많거든요. 건강한 사람이라면 굳이 받지 않아도 될 그런 불필요한 항목들이 오늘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도 아시다시피 굉장히 노령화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노령 인구가 되게 많아지고 어린 아이들은 출생률도 떨어지는 상황에서 아프지 않고 오래 살고 싶은 또 욕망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건데, 자, 그러려면은 꼭 해야 될 거는 반드시 건강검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현대인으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병원과도 친해지면 좋은 거긴 한데요. 공격적으로 병원에 가시는 것도 안 좋긴 하지만 적당히 말 그대로 1년에 한 번 정도 최소 이 정도로 가시면은 크게 무리 없는 건강한 생활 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40대 이상이신 분들은 두말하면 잔소리일 정도로 기본으로 1년에 한 번씩은 꼭 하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 젊은 분들은 방심하지 말고 아무리 못해도 2년에 한 번씩은 꼭 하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이 나이에 뭘 해서 뭐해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그 말씀을 하는 것 자체가 지금 나는 딱히 증상이 없다 이 소리잖아요. 증상이 없을 때 모든 게 최적기거든요. 무증상일 때 꼭 한번 받아보셔라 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나이를 불문하고 연령과 상관없이 내가 지금 이 나이 먹어서 뭘 하겠냐 이런 소리 할 시간에 그냥 빨리 병원을 찾으셔가지고 건강검진 예약을 꼭 하시기를 저는 꼭 추천드려요. 건강검진에서 꼭 받아야 할 항목은 나라에서 조금 정해주는 편이거든요. 기본으로 5대암 검사를 대장암, 그 다음에 위암, 자궁경부암, 그 다음에 간암, 유방암 검사 이런 것들인데, 이 검사들도 그 중에서 해라 라고 하는 항목들도요 되게 기본이에요. 안 하면 말이 안 될 정도로 기본이기 때문에 그거에 플러스 덧붙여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초음파를 조금 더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 간암, 그 다음에 유방암, 갑상선암, 그리고 복강 내 거의 모든 장기까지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커버가 되거든요. 초음파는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기본적인 건강검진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거 외에 내시경은 나라에서 40세부터 위내시경은 지원을 해주고 있지만 대장 내시경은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진 않아요. 대장 검사는 분별 잠혈반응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신 분들만 대장 내시경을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45세 이상이다 그러면 대장 내시경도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소변 검사랑 피검사, 이것도 사실 흰밥과 마찬가지로 필수입니다. 소변 검사, 피검사, 그리고 나라에서 제공해주는 5대암 검사 기본 항목 플러스 사비를 들여서 초음파 저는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대부분 주기가 조금 있긴 한데요. 헷갈린다 싶으면 매년 하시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유방 촬영 검사 같은 경우는 나라에서 2년에 한 번씩 유방 엑스레이로 지원을 해주긴 하는데 1년에 한 번씩 그냥 하셔라. 1년에 한 번씩 유방 촬영한다고 크게 몸에 무리가 가진 않는다. 그거 플러스 초음파도 1년에 한 번씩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그 외 검사들도 1년에 한 번씩 하시면 되고, 다만 예외는 대장 내시경만 자주 하실 필요는 없고 한 3에서 5년 간격으로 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보통 건강검진센터에서는 패키지로 되게 비싼 값에 이렇게 묶어서 한마디로 팔죠. 근데 그렇게 저는 하진 않고요. 저는 알짜배기 엑기스만 쏙쏙 골라가지고 내시경 따로, 그 다음에 초음파 따로, 피검사 따로 이런 식으로만 해도 크게 돈 안 들이고 한 10만 원, 20만 원대 안팎으로 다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는 패키지 말고 알짜배기로 좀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통 각종 CT, MRI, 내시경, VIP 패키지 이래가지고 피검사도 하는데 저도 사실 보고 이게 무슨 검사지 하는 검사 되게 많거든요. 그런 각종 암 표지자, 뭐 태아 항원 검사라든지 부인과 검사, 뭐 자궁 경부암은 이제 나라에서 해주는 건데 그거 플러스 초음파하고 복부 CT까지 넣고 근골격계 CT, 등뼈 CT라고 하죠. 척추 CT, MRI까지 넣고 어쩌고 이런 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뭐 200만 원 뭐 이런 것도 제가 묶어서 하는 걸 많이 봤거든요. 솔직히 그런 것들은 필요가 없다. 내가 건강하게 지금 잘 살고 있는데 굳이 그런 거를 억지로 돈 들여가서까지 할 필요가 있나 좀 생각이 듭니다. 보통은 피검사는 나라에서 보통 하라고 하는 피검사만 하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간 수치 검사라든지 혈당 수치, 콜레스테롤 수치 이런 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라서 그냥 내가 말 안 해도 알아서 해줄 거예요. 그런 거 플러스 소변 검사. 소변 검사를 하면은 요 단백이라든지 소변을 볼 때 잠혈 반응, 피가 나오나 안 나오나 이런 기본적인 검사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 외에 만약에 뭐 내가 가족력이 좀 있다 그러면은 거기에 해당되는 암 표지자 검사를 좀 추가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거 외에도 뭐 갑상선 기능 검사 이런 거는 가끔씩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그거 외에는 딱히 비싼 값을 치르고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건강한 사람이라면 굳이 받지 않아도 될 그런 불필요한 항목들이 은근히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심장 초음파라고 생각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심장 초음파는 심장 기형이 조금 있다든지 구조적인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해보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니고 내가 평소 일상생활 하는데 건강하게 살아왔고 크게 문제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또는 뭐 그거 외에 심장 관련 전문의 선생님이 심장 초음파를 좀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의견을 받으신 분들 아닌 분들은 굳이 비싼 돈 들여가면서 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조영제를 쓰지 않은 복부 CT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조영제를 쓰지 않았을 경우에는 복부 CT가 크게 도움을 주는 경우가 없어요. 왜냐하면 TV를 볼 때 흑백 영화처럼 다 까맣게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가 복부 CT를 찍는 이유는 복강 내 장기에 뭔가 종양이 있다든지 발견하고 싶어서 찍는 건데 조영제가 안 들어갔을 경우에는 윤곽만 보일 뿐 장기에 그림자만 보이고요. 조영제를 넣어야만 이 장기 안에 음영이 다 들어가서 혹이 있을 경우도 혹이 짠 하고 보이게 되고 하얗게 나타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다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조영제를 쓰지 않았을 경우에는 크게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별로 없고 오히려 방사선에 노출만 될 뿐이지 몸만 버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복부 CT 찍을 때는 이왕이면 조영제를 넣는 거 외에는 굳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네.
모든 CT는 방사선의 노출이 있거든요. 그래서 딱 초음파처럼 안전한 게 아니기 때문에 내 몸에 득이 된다고 느껴질 때, 즉 의사의 소견에 따라서 CT를 찍는 게 맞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복부 CT가 굉장히 많은 병원에 보급이 되어 있어서 남발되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건강검진에서 증상이 없으신 분들인데도 조영제가 들어간 복부 CT도 찍고 닥치는 대로 찍는 걸 제가 패키지처럼 뇌 CT, 그다음 흉부 CT, 복부 CT, 그다음 척추 CT 이런 식으로 그냥 다 찍어버린 거죠. 그러면은 방사선의 노출이 그분은 되게 어마어마하게 사실 되는 거거든요. 솔직히 안 해도 되는 거를 그냥 한 거다. 방사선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꼭 필요할 경우에 하셔라. 그리고 그런 와중에 복부 CT 같은 경우도 조영제가 안 들어갔을 때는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없는데 그 와중에 CT까지 찍어버리면 득이 될 게 없다. 그래서 저는 CT를 찍으실 거면은 복부 CT 조영제가 들어간 걸 좀 추천드리는 편인데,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조영제에 대해서 알러지 반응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콩팥이 조영제를 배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콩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콩팥 수치가 또 확 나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전문의 소견 따라서 필요하신 분들 한해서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PET-CT 같은 경우도 이거는 이제 흉부 CT가 아니고요, PET라고 해서 PET-CT거든요. 그래서 PET-CT도 일부 대형 검진센터에서 고가의 장비로 우리 몸 안에 숨겨진 암까지 찾아준다 이런 홍보로 해서 찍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저도 이거는 되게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PET-CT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상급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다른 부위의 원격 전이라든지 다른 암이 있나 없나 체크하는 용도로 쓰는 거지, 굳이 일반인이 찍으실 필요가 굉장히 없는 게, 방사선 노출이 일반 CT보다 거의 두세 배 이상 많기 때문에 많은 방사선에 노출이 되면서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가격까지 되게 비싸거든요. 비추천드리는 항목입니다. 한번 찍을 때 보통 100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그거 외에도 검진센터에서 가끔씩 증상이 없으신 분들한테 패키지로 묶어가지고 MRI도 찍으라고 하는 데를 많이 봤거든요. 어깨 MRI라든지 그다음에 무릎 MRI, 허리 MRI 뭐 이런 기타 등등이 있는데요. 해당 과 전문의 선생님이 진단 하에 찍으라고 해서 찍은 거는 괜찮은 건데, 당연히 그게 아니고 멀쩡한데 굳이 비싼 돈 들여가면서 MRI도 찍는 것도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허리 디스크라든지 어깨가 진짜로 아파서 오십견, 석회화 건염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정형외과 선생님이 진단 하에 찍는 게 맞는데, 그게 없으신데 굳이 돈만 날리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젊은 연령대에서 발병하는 암이 또 있기 때문에 나이대별로 제가 조금 추천을 드리면 20, 30대에 많이 걸리는 암이 갑상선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타겟팅 하셔가지고 갑상선 초음파 받아보시면 되고, 유방 초음파, 유방 촬영. 유방 촬영은 사실 나라에서 40세부터 하라고 되어 있긴 한데 한 번쯤은 찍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찍어보시고 나쁜 석회화가 없다 그러면 굳이 그 다음 해부터 찍으실 필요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초음파는 몸에 안전하기 때문에 매년 꼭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자궁경부암 같은 경우도 이것도 나라에서 20세부터 자궁경부암 검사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그걸 적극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대가 됐다 그러면은 이제 내시경 꼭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나라에서도 위내시경 지원해주긴 하지만 저는 대장 내시경도 웬만하면 30대부터 한번 해봐라 말씀을 드리고, 건강하신 분들이라면 자주 하실 필요 없고 5년 간격으로 좀 하셨다가 50세가 됐다 그러면 3에서 5년 간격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동맥 초음파도 추가하셔서 혈관 상태를 확인을 해보는 거죠. 경동맥도 웬만하면은 40대가 넘으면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40대 이후에 경동맥 검사를 안 하면 갑자기 급사할 수 있다, 이런 말은 이제 살짝 과장된 거긴 한데요. 그만큼 경동맥 초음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경동맥은 말 그대로 우리 목에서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가로질러서 지나가는 혈관이에요. 움푹 패인 곳에 이제 맥박이 있을 거예요. 여기로 경동맥이 지나가는데 올라가서 뇌혈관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뇌 속으로 들어가는 건데, 경동맥에 문제가 있으면 뇌혈관에도 당연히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 뇌혈관이 되는 대표적인 대문에 해당되는 혈관이라서 그런 건데, 경동맥이 굉장히 협착이 되어 있으신 분이다 그러면 뇌혈관은 말할 필요도 없이 진짜 엉망진창이라는 거죠. 경동맥에 협착이 있으신 분은 빨리 신경과 진료를 보셔가지고 혈관 상태를 꼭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뇌혈관 상태를 보고 싶다 그러면 경동맥 초음파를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뇌검사는 이제 말 그대로 CT나 MRI가 있는데, 사실 뇌 CT는 큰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건 없어요. 뇌 CT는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뇌 출혈이 의심될 때, 급박한 상황일 때 이렇게 확인용으로 많이 뇌 CT가 출혈을 또 잘 보긴 하거든요. 첫 검사로 간편하게 2, 3분이면 촬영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그거 외에 증상이 없으실 때는 뇌 CT가 큰 도움을 주진 않고요. 다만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뇌 MRI랑 좀 다른 건데 뇌혈관을 보는 거라서 뇌 MRI 플러스 뇌 MRA 두 개 같이 찍어도 좋고요. 어쨌든 그걸 찍어보시면 우리 뇌혈관 자체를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뇌혈관에 뭐 협착이 있다든지 아니면 뇌혈관에 동맥류가 있다든지 이런 거를 증상이 없을 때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좀 대비를 할 수가 있겠죠. 뇌혈관이 좀 협착이 되어 있다 그러면은 그 혈관을 좀 미리 뚫어주는 시술을 또 한다든지, 뇌혈관 중요한 부위에 꽈리, 뇌동맥류가 있다, 혈압이 오르는 일이 있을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빵 터져가지고 뇌출혈이 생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게 이제 미리 발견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뇌 MRA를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환자분들이나 다른 분들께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요. 건강검진 같은 거는 크게 다른 건 없고요. 나한테 맞는 주치 선생님을 좀 골라서 단골 병원과 좀 친해져라. 그 선생님께서 본인의 각자에 맞는 거에 따라서 좀 추천해 드릴 거고요. 상황에 맞는 검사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천편일률적인 검사를 하는 것보다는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성수기 때 9월 달부터 12월 달에 막 몰아서 검사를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 시기에는 어느 병원을 가셔도 굉장히 붐벼가지고 의사도 사람인지라 몰리다 보면은 꼼꼼히 봐야 될 부분도 좀 대충 보게 되는 경향도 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검진 시기를 좀 피해서 3월에서 한 7월 달 사이가 좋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패키지를 기계적으로 공장식으로 찍어내는 그런 곳은 좀 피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사실 건강검진이 잘 되어 있는 곳은 없다고 저는 사실 자부를 하거든요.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시면 굉장히 좋은 병원과 의원들 찾으실 수가 있어요. 내시경 같은 경우는 소화기내과 전문의 선생님께 받으시고, 초음파 같은 경우는 영상의과 전문의 선생님께 그 각각 분야에 맞는 센터를 찾으셔가지고 검사를 잘 받으시면은 최상의 건강검진 받으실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굳이 필요 없는 검사들은 제외하시면서 나한테 맞는 주치 선생님과 의논하셔서 하시면 굉장히 좋은 건강검진이 될 것 같습니다. 지식한상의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런 걸 좀 유념하셔서 검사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